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상수와 literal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변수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변수는 변하는 수라고 얘기를 했고 거기 변수를 선언하는 데 필요한 자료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상수라는 걸 얘기할 텐데요. 상수는 뭐냐? 상수는 변하지 않는 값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값이 변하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언주율을 나타내는 파이라는 값 3.14죠. 더블로 선언할 수 있는데 이런 값은 변하지 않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이 프로그램 내에서 뭐 max number라는 걸 지정을 한다라든가 아니면 뭐 학생 수가 50명이다. 한 학급의 학생 수가 뭐 30명이다. 이렇게 지정을 했다. 그러면 이런 값들은 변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수를 상수라고 하고요. 상수를 선언할 때 쓰는 키워드가 final입니다. 예, final이라는 키워드를 변수 앞에 쓰게 되면 상수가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변수는, 이 값은 어떻게 되느냐? 이 상수는 값이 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만약에 3.14라고 파이를 선언했는데 그 다음에 내가 3.15라는 값을 다시 대입하려고 하면 오류가 난다는 거죠. 그러면 같이 코드를 한번 코딩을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지난 시간에 챕터 2에서 코딩을 했으니까 여기다 마저 코딩을 해봅시다. 클래스 하시고 상수니까 constant 라고 하고 메인을 넣으시고 finish 하십니다. 자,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시고 자, final이라는 키워드를 쓴다고 했죠. 그 다음에 나는 int 해서 max num을 100이라고 하겠다. 아, 제가 지금 대문자로 썼는데 항상 대문자로 써야 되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관용적으로 컨벤션이라고 했죠. 상수는 대문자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final 해서 더블 파이 3.14라고 했죠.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잠깐 복습해보면 이게 더블이 아니라 float라고 하면 3.14 부분에서 에러가 나죠. 왜 난다고 했냐면 얘가 double형인데 float형 쪽으로 대입을 하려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이렇게 하려면 뒤에다가 대문자 F나 소문자 F를 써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만약에 내가 나중에 파이 값을 3.15다 이렇게 변경을 하려고 그러면 에러가 나죠. 그래서 가서 이렇게 보시면 얘는 이렇게 돼서 뭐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일단 F하고 이렇게 얘기해도 F라고 일단 해놓으면 remove, final을 remove 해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얘가 final 상수로 선언됐기 때문에 얘는 값이 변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상수를 쓰는 게 뭐가 좋냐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상수를 이제 우리가 선언을 했죠. 만약에 이제 final int student num equal 한 학급에 학생이 30명이다 라고 했어요. 이렇게 쓰는 거랑 아니면 이 30이라는 숫자를 내가 직접 썼다. student num equal 30이면 이제 30이라는 값은 변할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중간에 student num을 바꿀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뭐 if 해서 어떤 숫자 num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게 뭐 int num 이렇게 선언을 해줬고, 뭐 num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게 student num하고 같느냐 라고 뭐 비교를 한다거나 뭐 이런 구문들이 여러 개가 이제 쓰인다는 거죠. 코딩을 할 때. 예, num을 이제 초기화를 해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상수로 선언하지 않고 30이라고 제가 썼다라는 겁니다. 30. 그 다음에 뭐 student num을 가지고 뭐 출력을 했다. 지금 학급의 수를 이렇게 출력을 했죠. 근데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것도 제가 상수를 쓰지 않고 30이라고 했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제 학생이 한 명 전학을 왔어요. 그래서 이게 31이 된 경우에, 그죠? 그러면 제가 이 코드를 찾아다니면서 다 수정을 해야 돼요. 그죠? 32인 코드를 다 찾아다니면서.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상수를 선언해 놓고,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학생이 31명으로 바뀌었다. 그럼 요것만 이렇게 고치면 되죠. 네. 변수와의 차이는 일단 변할 수 없다는 거. 변할 수 없는 애를 상수로 선언한다. 그리고 상수를 재활용하게 되면 프로그램에서 어떤 수정이나 이런 걸 할 때 반복적으로 수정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수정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편리하죠. 상수는 이렇게 대문자로 써놓으면 우리가 프로그램 할 때 아, 이건 상수구나 라는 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static을 우리가 배우면 상수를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이제 그 long을 설명할 때 잠깐 설명을 드렸던 literal에 대해서 이번엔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모든 숫자나 값이나 어떤 논리값들 이런 것들을 literal이라고 해요. 이거를 이제 상수랑 구별하기 위해서 literal이라고 하는데 상수는 변하지 않는 선언된, final로 선언된 애를 이제 상수라고 했고, literal은 뭐냐? 이런 숫자나 소수, 이런 실수나 아니면 뭐 이런 문자나 true, false 이런 값들을 literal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방금 전에 우리가 코드에서도 봤으면 이렇게 100이나 이렇게 3.14 이런 것들이 쓰이죠. 이런 값들을 literal이라고 한다는 거죠. 얘는 상수고 얘는 literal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파이에 3.14가 들어가려고 하면 3.14라는 값이 어딘가 저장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값이 복사돼서 저 파이에 들어가는 겁니다. 100도 마찬가지예요. 100이라는 숫자가 어딘가 저장이 돼 있고 그 저장돼 있는 100이라는 값이 복사돼서 maxnum이라는 저 상수 값으로 이렇게 assign이 되는 거더라고 했죠. 대입이 된다고. 그랬을 때 그럼 이 값들은 어디에 저장돼 있느냐? 이런 literal들은 상수 풀이라는 공간에 저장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이제 새로 나온 이제 메모리 위치가 되는데, 처음에 우리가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어떤 프로그램이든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메모리에 로딩이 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뭐 엑셀이 있다. 그럼 엑셀 아이콘을 제가 더블 클릭했다. 그럼 엑셀이 뜨죠. 그죠? 엑셀이 실행이 되는데 그 과정이 프로그램이 메모리에 로드되는 과정입니다. 그때 사용하는 상수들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상수들은 상수 풀이라는 공간에 다 자리를 잡아요. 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 상수풀에서 그 값을 가져와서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령 뭐 대입을 한다 라고 하면 10을 대입한다면 10이 있는 거를 복사를 해와서 그 값을 쓰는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 상수풀에 저장을 할 때 정수는 기본적으로 int로, 실수는 기본적으로 더블로 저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long이나 float 값으로 저장하는 경우는 식별자를 꼭 명시를 해줘야 된다. 네, 이렇게 상수풀이라는 그림을 보시면 상수풀이라는 공간에 뭐 정수라든가 문자라든가 실수라든가 롱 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줄줄이, 그 다음에 나중에 배우면 문자열도 여기에 이렇게 저장이 돼요. 저장이 되고 이 값들이 프로그램이 로딩될 때 상수풀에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경우에 복사해서 쓰인다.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고 한다? literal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변수의 그 자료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서로 자료형이 다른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에 자료형이 이제 다른 자료형끼리 대입이 된다라든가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럴 때 일어나는 일을 뭐라고 하면 형변환이라고 해요. Type conversion이라고 했죠? 써있죠. 자료형이 다르게 되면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냐. 만약에 제가 어떤 정수로 변수를 선언했다는 거죠. 거기에 실수값을 assign 하려고 하면 정수형으로 선언된 메모리와 그다음에 실수형의 메모리가 다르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게 값이 일로 부드럽게 assign이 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형변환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묵시적인 형변환과 명시적인 형변환 이렇게 두 가지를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묵시적인 형변환은 뭐냐면 자연스럽게 형변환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별히 어떤 지정된 내용이 없더라고 해도 형변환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언제 그런 묵시적인 형변환이 이루어지냐라고 하면 작은 수에서 큰 수로, 그러니까 적은 바이트를 쓰는 수에서 큰 바이트로 쓰는 수로, 아니면 덜 정밀한 수에서 더 정밀한 수로. 덜 정밀한 수라는 거는 정수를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더 정밀한 수는 실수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이제 그림을 보시면 각 정수가 쓰는 바이트 수가 다 다르죠. 지금 정수 안에 우리가 캐릭터도 뒀는데, 왜냐면 캐릭터도 정수값으로 표현이 되니까 캐릭터까지 여기 그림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점점 큰 수로 변환이 되는 건 특별히 뭔가를 명시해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형변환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뒤에 이제 실수가 있죠. 실수는 정수보다 바이트 수가 작더라도 해도 표현하는 방법이 다른데 더 정밀한 수죠. 그죠? 그러니까 long보다 float가 바이트 수가 작아도 더 정밀한 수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형변환은 묵시적으로 일어나요. 특별히 어떤 명시적인 표현을 하지 않아도 형변환이 일어난다는 거죠. 잠깐 코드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예제를 좀 수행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클래스 하시고 implicit conversion, 예, 그 묵시적인 형변환 implicit conversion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finish. 더 적은 수에서 더 큰 수로, 그러니까 만약에 바이트 bnum이라고 있다. 이게 10인데, 그죠? int 제가 num이라고 선언했는데 이 bnum을 여기다 이렇게 넣겠다라는 거죠. 자, bnum은 한 바이트고 num은 4바이트죠. 이때 이렇게 assign을 대입을 하면 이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system.println 해서 num 하면 예, 값이 잘 들어가서 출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long 해서 lnum 이라고 제가 선언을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10을 넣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거는 뭐냐면 여기서도 형변환이 일어나요. 어떤 형변환이 일어나면 10이라는 수는 literal이죠. Literal이 상수풀에 몇 바이트로 저장이 되어 있냐면 4바이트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어디에 assign이 됐냐면 지금 long이라는 lnum의 8바이트짜리 변수에 저장이 된 거죠, 메모리에. 이때도 자연스럽게 형변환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제가 float라고 선언을 하고 얘를 lnum을 여기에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어난 일은 얘는 8바이트고 얘는 4바이트밖에 안 되지만 얘는 덜 정밀한 수고, 그죠? 정수는. 그 다음에 float, 실수가 더 정밀한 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형변환이 일어나고 실행을 해보면 예, 10.0이라고 형변환이 일어나서 저장이 되죠. 그죠? 대입 연산자뿐만이 아니라 연산 중에도 자연스럽게 형변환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런 경우를 볼게요. dnum 해서 아까 만든 fnum이랑 그 다음에 num 이렇게 두 개를 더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는 두 번의 형변환이 일어나는데 fnum은 float죠. 그 다음에 num은 정수입니다. 그럼 두 개가 더해지려면 일단 num이 두 개가 더해지는 연산이 먼저 일어나니까 num이 무슨 형으로 바뀌냐면 float형으로 자연형으로 형변환이 일어나요. 그래서 두 개가 더해지고 더해진 결과가 어디에 assign이 되냐면 D double, dnum에 assign이 됩니다. 그럼 이때 다시 이 값이 뭘로 형변환이, 결과가 두 개의 더한 결과가 뭘로 형변환이 되면 더블로 형변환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dnum을 출력을 해보면 두 개의 값이 더해진 결과가 잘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복잡하게 생각하실 건 없고 간단하게 적은 메모리에서 큰 메모리, 그러니까 적은 수에서 큰 수로 변환되는 거는 자연스럽게 된다. 그 다음에 덜 정밀한 수, 그러니까 정수에서 실수로 형변환이 이루어지는 거, 그러니까 대입이 된다든가 뭐 더하기가 이루어진다든가 그런 것들은 특별히 다른 명시적인 지정을 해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명시적인 형변환이라는 것은 묵시적으로 이렇게 아무런 표현하는 거 없이 형변환이 이루어지지 않고 뭔가를 명시적으로 분명하게 지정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컴파일러한테 그러니까 중간에 데이터가 손실될 위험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컴파일러가 임의로 형변환을 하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래머가 명시적으로 명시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직접. 자, 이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뭐 만약에 더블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거를 내가 int 정수에다가 대입을 하겠다라고 하면 이거는 컴파일러가 자연스럽게 값을 대입해 줄 수가 없어요. 3.14라는 값을 integer라는 메모리 공간에다가 하려면 실수 부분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프로그래머가 이거는 int형으로 형변환을 하겠다라고 명시적으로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소수점 이하가 유실이 돼요. 자, 이것도 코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하시고 explicit conversion main 넣으시고 finish 하신 다음에 작은 수에서 큰 수로 한번 형변환을, 아, 큰 수에서 작은 수로 한번 형변환을 해볼까요? 10 이렇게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바이트 bnum equal inum 집어넣으려고 하면 오류가 나오죠. 위에 가서 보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미스매치, 타입이 안 맞고 그렇기 때문에 네가 어떻게 해줘야 된다. 그래서 나는 이걸 바이트에다 넣겠다 라고 이렇게 명시적으로 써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근데 이거를 이제 여러분이 잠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렇다고 해서 inum의 값이 변하는 건 아니에요. inum의 값이 변하는 게 아니라 inum이 바이트로 변하는 게 아니라 분명한 것은 이 inum의 값이 가지고 있는 이 값이 1로 대입이 될 때 바뀌어서 대입이 된다는 거죠. 두 개를 이렇게 출력을 해 보면 자, 값이 좀 이상하게 나왔죠. 그죠? 자, 이거를 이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일단 inum이란 값은 1000으로 그대로 나왔고 이렇게 타입 캐스팅을 하게 되면 inum에서 바이트로 넣겠다라는 건데 바이트의 데이터는 한 바이트를 쓰죠. 그죠? 한 바이트를 쓰면 256, 그죠? 256개의 그 데이터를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음수까지 표현하니까 마이너스 128부터 플러스 127까지 표현을 해요. 그럼 1000이라는 숫자는 저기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4바이트 중에 그러면 일부가 잘려서, 그죠? 한 바이트만 가져다가 bnum에다 넣기 때문에 그 값이 결국은 맨 앞에 이제 1이 됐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잘라서 넣다 보니 이제 1이 돼서 이게 음수로 표현이 된 겁니다. 결국 뭐냐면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값을 대입하게 되면 데이터가 유실되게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오류가 날 수 있다. 그죠? 원치 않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더블이 있고 아까 봤던 것처럼 네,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inum에다가 dnum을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면 당연히 예, 얘는 8바이트고 그 다음에 더 정밀한 수죠. 실수인데 integer에다 못 들어간다는 거죠. 그럼 내가 이걸 int로 넣겠다라고 직접 여기다 type casting을 했어요. 그죠? 명시적으로 형변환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해 보시면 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소수점 이하 부분은 사라집니다. 예, 정수 부분만 값을 가져오게 되죠. 그래서 내가 소수점 이하가 유실돼도 상관없다라는 뜻으로 여기다가 프로그래머가 type casting을 하는 거죠. 그죠? 명시적인 형변환을 쓴다고 해서 항상 우리가 이제 가끔 데이터가 어떻게 유실되느냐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제가 계산 중에 num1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자, float 값을 하나 선언할까요? 그러니까 저건 저기 있으니까 float 그래서 f num equal 0.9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dnum은 3.14죠. dnum을 하고 그 다음에 f num을 이렇게 더해서 integer에다 넣을 건데, 이렇게 넣을 건데, 자, 를 하나 더 해볼게요. 2. 당연히 안 들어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정수로 다 형변환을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랑, 그 다음에 두 개를 먼저 더하고, 그죠? 그리고 나서 이 결과를 정수로 형변환을 하겠다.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두 가지 경우의 결과를 한번 우리가 출력해서 보도록 할게요. 결과를 보시면 위에 거 헷갈리니까 위에 거 다 자, 이렇게 하고 run 해보시면, 자, 이게 두 개인데 결과가 다르죠. 자, 결과가 왜 다른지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거는 dnum하고 fnum을 더하기 전에 다 int로 변환을 했죠. 그러니까 얘는 실수가 빠졌으니까 얘는 3이 됐고 얘는 실수가 빠지면 얼마가 돼요? 0.9였으니까 0이 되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한 결과는 3이 되는 거죠. 그죠? 3 더하기 0이니까 3이 되는 거고 밑에의 경우에는 두 개의 실수를 먼저 더했어요. 그럼 더하면 얘는 3.149, 얘는 0.9니까 두 개를 더하면 4.23이 되겠네요. 그죠? 네, 4.23이 됐고 이 값을 다시 integer로 바꿨죠. 그럼 4 부분만 나왔겠죠? 네, 그렇게 되면 num2의 값은 4가 됩니다. 그러니까는 연산의 결과를 형변환한 경우와 그 다음에 그 전에 각각 형변환 경우가 다르죠. 그래서 형변환을 정수에서 실수를 정수로 형변환을 하게 되면 소수점 부분이 없어진다. 이걸 우리가 이제 truncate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유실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까지 수업을 해서 2장까지 다 얘기를 했고요. 예, 다음 시간에 3장 자바의 여러 가지 연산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